이번 시간에는 원천징수 파트 중 전자신고, 지급명세서, 간이지급명세서 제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급명세서, 간이지급명세서에 대해서 한번 잠깐 볼게요. 또 자, 지급명세서입니다. 일반적인 지급명세서 제출입니다. 소득세 신고 또는 법인세 원천징수하는 자는, 원천징수 의무자는 그 지급일에 지급시기 의제 대상이 되는 소득의 경우에는 과세연도 종료일입니다. 어, 그 부분은 뭐냐면은 우리 원천징수 특례 부분 있죠. 우리가 십이월 달에 지급하지 않은 근로소득 귀속분, 십이월 귀속분의 근로소득에 대한 지급이 다음 연도 이월까지 지급하지 않으면 이월 달에 지급한 걸로 봐라. 그래서 원천징수를 해라 라는 게 원천징수 특례입니다. 그렇게 특례에 해당된다면 지급명세서는 그 특례에 해당되면은 과세연도 종료일을 지급한 걸로 봐서 지급명세서는 제출해라. 좀 말장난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제가 정확 표현한 거 맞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원천징수 특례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근로소득 같은 경우 어, 귀속 연, 연중에 십이월 달의 음, 귀속, 십이월 귀속분에 대해서 다음 연도 이월 달까지 원천징수를 하지 않았다면, 왜? 지급을 하지 않아서, 지급을 하지 않아서 원천징수를 하지 않았다면, 그러면은 이월 말일 날 지급한 걸로 보고 원천징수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를 그렇게 작성해서 삼월 십일까지 제출하랍니다. 귀속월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지급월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로 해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까지 제출하라는 그 특례 내용은 원천징수입니다. 그런 특례 내용이 있는 거에 대한 지급명세서는 지급명세서는 지급시기의 다음 연도 과세기간에 삼월달, 이월달에 제출하는 거니까, 그렇게 특례에 해당하는 애들은 어쨌든 원천징수가 이월 말일로 하라 했잖아요. 다음 연도. 그럼 걔네들 이 그 법대로라면은 지급명세서도 이월 귀속이 과세니까 다음 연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런 원천징수 특례 애들은 지급명세서 제출할 때는 과세연도 종료일을 지급한 걸로 봐서 지급명세서를 제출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쉽게 얘기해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든 지급명세서 제출이든 똑같아야 되는데, 표현은 지급이라는 기준으로 모든 것을 진행을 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봐서 지급명세서는 귀속 기준으로 결과적인 구조로 나옵니다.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도 조금은 다르지만 결과적으로 제가 얘기 드렸듯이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의 신고 금액과 지급명세서의 신고 금액은 같아야 된다 얘기했잖아요. 일반적으로 같아야 되기 때문에 지급명세서는 결과적으로 귀속 기간을 정하기 위해서 어쨌든 하는 행동이다. 표면은 지급이라고 되어 있지만, 그래서 그런 개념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결과적으로 소득자, 원천, 그러니까 소득을 지급받는 소득자의 귀속 연도를 어쨌든 정하기 위한 거고, 귀속 연도를 지급 기준으로 원천징수나 지급명세서 제출하다 보면 끝도 없으니까 이런 특례나 과세 종료일의 특이사항을 정해놔서 결과적으로 귀속연을 확정짓겠다는 거죠. 네, 그런 부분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때의 다음 연도 다음에 해당되는 기간에 지급명세서를 제출을 해라. 그러니까 원천징수 특례는 십이월 말일에, 십이월 말일에 어쨌든 지급한 걸로 봐서 지급명세서를 제출하라는 얘기입니다. 계속자업자입니다. 이자 배당이나 기타 소득 등에 대해서는 이월 말일까지 신고를 합니다. 근로소득자 및 뭐 종교인 소득자입니다. 삼월 십일까지, 다음 연도 삼월 십일까지 제출을 합니다. 휴업자나 폐업자 같은 경우에는 대상 소득에 상관없이 폐업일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다음 달 말일까지 지급명세서를 제출합니다. 자, 일용직 지급명세서입니다. 일용 근로자의 지급명세서는 지급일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을 하겠죠. 시, 만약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귀속이고 지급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인 자들에 대한 일용직 지급명세서는 세무사랑Pro에서 그렇게 입력을 하더라도 지급명세서 부분을 프린트, 마감해서 프린트해보면 십이월 귀속에 십이월 지급으로 해서 신고가 됩니다. 이런 얘기들이 다 어떻게 보면 귀속 기준을 확정짓기 위한 거죠. 지급명세서는. 네, 그래서 지급이 시-, 만약에 실질적으로 일용직 근로소들이 방금 얘기한 것처럼 한다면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는 귀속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 되겠고 지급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 돼서 삼월 십일까지 신고 납부가 하는 구조로 원천징수는 흐릅니다. 그런데 지급명세서는 어떤 식으로든 간에 십이월 기-, 귀속 시기가 십이월이고 그렇게 입력을 했다 하더라도 그렇게 입력을 하더라도 귀속 시기가 십이월이고 지급 시기가 십이월로 해서 지급명세서가 제출될 거고, 그 기준은 삼월, 어, 그 기준은 다음 달, 어, 이제 십이월이니까 다음 달 십이월에 지급했으니까 다음 달 말일인 일월 말일까지 제출을 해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제출 시기가 어, 그렇게 해당되는 부분이 있죠. 그러면은 사실상 그렇게 되면은 일월까지는 그나마 괜찮을 수 있는데 일용직 같은 경우 어, 십이월 귀속 부분을 이월에 지급을 한다. 왜 일월이면 괜찮냐면 지급명세서 어쨌든 제출을 어, 이렇게 일용직 급여를 좀 뒤로, 왜냐면 일월 말일까지니까 뒤로 미루게 된다면 어쨌든 어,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작성을 그 전에 할 수 있어서 불러오기를 통해서 십이월, 십이월을 맞출 수 있어요. 그런데 이월에 지급을 하게 된다면 실질적으로 어, 그때 당시에 입력을 미리, 지급명세서를 위해 미리 입력을 하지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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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는다면 이월분 신고할 때 지급명세서를 십이월분을 제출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왜? 그 전에 벌써 얘는 제출돼 있을 거 아니에요. 십이월 귀속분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이게 좀 더 지급 시기를 빨리 한다 해서 사실상 문제될까 싶어서 일용직 근로자가 있다면은 십이월 달, 당해 연도에 십이월 달이고 다음 연도에 지급한 것들이 있다면 십이월 귀속에 십이월 지급으로 뭐 정확히 맞지는 않지만 거기에 맞춰서 하는 게 오류 부분이 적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귀속 십이월, 십이월 귀속인 게 다음 연도에 지급하는 일용직이 있다면 십이월, 십이월로 입력을 하라는 거예요. 귀속년 십이월, 일용직 신고할 때, 그 다음 지급년 십이월, 이렇게 다음 연도 일월, 이월이지만 십이월, 십이월로 해야 지급명세서가 딱딱 맞아지지, 그렇게 안 하면 시기가 애매하게 틀어져 버려 갖고 지급명세서를 잘못 제출할 여지가 있으니까 그 부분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급명세서 부분에 있어서 미제출 가산세입니다. 지급금액의 일 퍼센트입니다. 일용근로는 오십 퍼센트, 어, 사분의 일인 영 점 이오 퍼센트고요. 삼 개월 내에 제출하게 되면 오십 퍼센트 감면이 됩니다. 여기에서 삼 개월 제출한 사유는 미제출일 경우만 해당하지 불분명한 제출은, 어, 감면 대상에 되지 않습니다. 자, 간이지급명세서입니다. 간이지급명세서는 뭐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어, 소득별로 제출해야 되는데, 어, 일용 근로자가 아닌 상용 근로자한테 지급한 거는 반기의 마지막 달의 다음 달, 어, 말일까지입니다. 자, 두 가지가 상용 근로소득자 일용 제외하고, 그, 당연히 제외죠. 상용 근로소득자, 거주자의 사업소득, 이렇게 두 가지가 간이지급명세서 제출인데, 상용직에 대해서는 다 분기의 반기의 다음 달, 어, 말일까지 제출이고, 거주자의 사업소득에 해당되는 것은 속하는 달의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을 해야 됩니다.
휴업이나 폐업 같은 경우에는 제출기한 이전에 지급명세서 제출할 경우에 제출 납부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지급명세서에 대한 개요를 할 때 똑같이 설명을 드렸는데요. 폐업자가 있게 되면 사업소득이나 일용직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라면 폐업일의, 폐업한 달의 다음 달 말일까지 모든 것을 제출하되 지급명세서를 제출하면 모든 게 끝난다. 일용직이야 당연히 지급명세서고, 여기 말했듯이 폐업한 경우에는 간이명세서 제출기한 이전에 지급명세서를 제출한 경우에는 간이명세서를 제출할 필요가 없으니까 사업소득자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폐업일의 다음 달 말일까지 지급명세서를 다 한꺼번에 제출하면 굳이 간이지급명세서를 신경 쓸 필요는 없으니까 그 부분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용직 근로자의 계속사업자 같은 경우는 일월부터 유월분 칠월 말, 칠월부터 십이월이면 다음 연도 일월 말까지고요. 휴폐업자나 이런 부분들은 다 각각 거기에 해당되니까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용직 근로소득도 그렇고 거주자의 사업소득도 그렇고 간이소 지급명세서 부분은 다음 달 말일까지가 사실 촉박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작성을 완료하고 어 이제 바로 이제 신고를 하면 되긴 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자, 미제출 때 어떤 가산세가 있느냐? 일용직과 마찬가지 개념으로 영 점 이오 퍼센트의 미제출이 있는데 삼 개월 내 사업소득자는 일 개월 내에 제출을 하게 된다면은 반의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 준다. 이 경우에도 미제출만 감면해 주지 불명확하게 제출한 것들은 감면 대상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급명세서 제출할 때, 근로소득의 지급명세서 제출할 때는 기타 서류로서 의료비 지급명세서와 기부명세서를 어 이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실무적으로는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에 정상적으로 그 부분을 어 이제 어 신고를 했다, 어 입력을 했다면은 이 부분도 같이 불러와져서 이제 신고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론적인 지급명세서나 간이지급명세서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간이 먼저 어, 간이지급, 음, 일단 지급명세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급명세서는 각각 어디 위치에 있는지 이 부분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보면 지급명세서를 어, 전자신고를 하는 거면 전자신고를 여기 전자신고에 어, 지급명세서 전자신고가 있죠. 이 부분에서 다 지급명세서를 제출합니다. 지급명세서가 몇 건이 있느냐를 보려면 바를 보시면 총 여덟 건이 있습니다. 총 여덟 건. 보시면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퇴직, 거주자의 기타, 거주자의 사업, 비거주자의 사업과 기타, 이자 배당소득, 사업소득 연말정산, 종교인 연말정산, 이렇게 총 여덟 개의 지급명세서를 제출하는데 이 전자신고 부분에 있어서 해당 사항들을 어, 각자 음, 입력, 급여 입력 자료든 사업소득 입력 자료든 정상적으로 입력을 했다면, 그리고 그 지급명세서를 마감을 했다면 이렇게 불러와지기를 통해서 이제 파일을 만들어서 국세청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파일을 만들거나 이런 부분들은 교재에 잘 나와 있으니까 진행 순서는 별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덟 가지 부분의 위치를 한번 볼게요. 자, 사업소득 근로소득자들입니다. 근로소득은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을 해서 마감을 시켰으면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쪽에서 불러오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불러와질 때 전체로 해야 되나요? 중도로 해야 되나요? 계속으로 해야 되나요? 일반적인 상황이면 무조건 전체로 해야 됩니다. 왜 그렇죠? 우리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의 각각의 신고들은 인적사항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개별 인적사항이. 개별 인적사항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중도퇴사자 같은 경우에는 뭐 중도퇴사자 부분의 총급여나 이런 것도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 다 들어가 있지요. 그렇지만 인적사항이 들어가는 거는 지금 말하는 지급명세서 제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도퇴사자든 계속 근무자든 다 포함해서 신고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중도퇴사자가 있는데 송아지 씨라는 분이 있긴 있죠. 이분을 빼고 신고한다. 그러면 정상적이지 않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와 지급명세서는 같아야 된다. 결과적으로 금액적으로. 다르겠죠. 그래서 반드시 근로소득은 전체로 클릭을 하고 조회 기간은 고정되어 있습니다. 왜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이십, 이십삼 년 이월이 왜 이월이 돼 있겠어요? 이거는 지급 기준이라는 얘기고요. 자, 전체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엔터를 쳐보면 왜 이렇게 누를 수 없게 막혀 있냐? 우리 얘기 드렸잖아요. 지급명, 그 원천징수 특례랑, 특례의 얘기가 여기에 다 스며들어 있는 거예요. 지급 기준인데 너희들 이천이십삼 년 이월까지 지급이면은 여기에 다 들어와줘, 근로소득자들. 귀속기 일월부터 십이월이면 이런 식으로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전체 부분과 중도 부분을 선택을 할 때 전체로만 하면 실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계속으로도 할 수 있죠. 굳이 따지자면. 근데 이거는 그냥 참고로 이제 가볍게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중도 퇴사자별로 수시로 제출했다. 우리 회사가 뭐 그럴 일은 잘 없지만 어쨌든 중도 퇴사자가 뭐 한 명 정도밖에 안 돼서 일 년 중에 그 중도 퇴사자 분에 대해서는 먼저 수시로 제출했다 라고 한다면 계속으로 해서 정리를 하셔야 되겠죠.
이런 경우. 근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제가 이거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는 건데, 아니면 중복으로 되니까 전체로 하면 그 경우가 아니라면 어쨌든 아무 지급명세서 제출한 적이 없다면은 전체로 해서 마감을 하고 이 마감을 좀 전에 그 부분을 불러와서 처리를 하면은 간단합니다. 그 다음 요 옆에 퇴직소득도 있죠. 퇴직소득도 정상적으로 입력되어 있다면 퇴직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요 부분을 뭐 지급연도 일월부터 십이월이 될 수도 있고, 왜냐하면 지급연월이면 사실상 이천이십삼 년 이월이 맞을 수도 있죠. 금액은 똑같나요? 지금 일억 육천 똑같네요. 어쨌든 원래 에프엠대로라면 지급연월이라고 적혀 있다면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이겠죠. 왜? 퇴직소득도 원천징수 특례가 있죠. 그냥 근로소득하고 같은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긴 하겠죠. 어쨌든. 그래서 이 부분은 어쨌든 강제로 입력한 게 아니고 마감을 자, 불러오기를 통해서 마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를 하면 되고, 제가 그리고 퇴직소득 자료 제출 집계표, 나머지 집계표들도 있죠. 이 집계표들은 실질적으로 서면으로 신고할 때, 대부분 전자로 신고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서면으로 신고할 때 맨 앞장에 제출하는 거다. 자, 이렇게 제출하는 거다. 금액이 똑같을 겁니다. 이렇게 제출하는 거니까 자, 제출 집계표는 어쨌든 지급명세에 대한 서면 신고 때 맨 앞장으로 들어가는 거다 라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일용직 지급명세서입니다. 일용직 지급명세서도 모든 게 입력되어 있다면은 해당 월 부분을 확인을 하고 이렇게 마감을 해서 제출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업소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소득은 두 가지로 나누죠. 사업소득 연말정산 대상인 것과 아닌 사람들. 연말정산 대상이라면 연말정산을 정리를 하고 사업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에서 최종적으로 마감을 해서 신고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일반 사업소득이라면 소득지급명세서 연간 집계표에서 해당 월수를 마감을 하면 됩니다. 기타 소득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기타 소득 안에는 여기는 사업소득은 두 가지로 마감을 하겠지만 기타 소득은 여러 가지 좀 더 더 되죠. 기타 소득 같은 경우는 이자 배당 같은 경우는 기타 소득 원천, 이자 배당 원천징수 영수증에서 마감을 해서 지급명세서를 제출하고요. 기타 소득에 해당되는 부분과 기타 소득에 해당 거주자의 기타 소득 기타 소득에 해당되는 것들은 여기 기타 소득 지급명세서에서 마감을 합니다. 비거주자의 사업 기타소득 지급명세의 연간 집계표는 비거주 말 그대로 비거주자 부분에 있어서 지급명세서를 제출하고 조회를 해서 마감을 해서 제출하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타 소득 중에 종교인 소득이 있는데 해당 사항이 있고 연말정산을 했다면 종교인 소득의 원천징수 영수증에서 마감합니다. 우리가 근로소득과 유사한 종교인 소득이나 사업소득 연말정산, 그다음에 또 근로소득, 이 부분 구조가 똑같아요. 우리 근로소득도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라고 돼 있고 여기서 마감을 하고 나머지 것들도 지금 해당 사항이 있는 곳에서 똑같이 마감을 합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왜 이거를 왜 지급명세서 제출이라고 하고 지급명세서라고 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궁금증이. 왜? 이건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인데 왜 자꾸 지급명세서 제출을 여기서 한다 그러지? 그럴 수 있죠. 자, 인쇄해 볼게요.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맞습니다. 소득자 보관용. 소득자, 소득 대상자한테 줄 때는 이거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발행자 보관용으로 볼게요. 자, 보관용이다. 보고용이 더 나을 수 있겠죠. 일단 발행자 보고용. 이게 국세청에 신고하는 자료니까. 자, 국세청에 신고하는 자료는 발행자 보고용입니다. 여기에 보세요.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같은 얘기지만 체크 부분은 근로소득 지급명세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급명세서를 제출합니다 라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발행자 이제 보관용이야. 확인을 하기 위해서 두 개 다 체크돼 있는 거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신고해 갖고 들어가는 거는 소득자 보관용인 이렇게 체크된 게 아니라 사실상은 우리가 어, 보고용인 이런 형식으로 해서 지급명세서가 사실 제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하지만 혹시 이런 궁금증이 있을까 싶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딴 것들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간이지급명세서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간이지급명세서는 두 건이 있죠. 상용 근로소, 근로자의 간이지급명세서 일월부터 유월이나 칠월부터 십이월, 나머지는 거주자의 사업소득입니다. 자, 간이지급명세서에서 어, 근로소득자 같은 경우에는 요 부분을 체킹을 하셔서 일월부터 유월 상하반기로 하면 자동적으로 불러와집니다. 여기에서 사업소득도 마찬가지고 근로소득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예전에는 우리가 뭐 지급 시기를 달리하는 경우라면은 그게 불러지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로 보면 근로소득자가 유월에 귀속된 근로소득을 칠월에 지급받았다. 간이지급명세서 어떻게 조회가 될까요? 칠월부터 십이월분에 들어갑니다. 하반기 쪽에 들어가서 신고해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칠월부터 십이월에서 넘어가면 귀속열이 십이월인데 지급을 내년 일월에 했다.
예전 같았으면은 일월 부분 제외하고 간이지급명세서 제출이 됐거든요. 지금은 어쨌든 지금은 귀속월이 십이월이고 지급열이 일월이든 이월이든 결과적으로 조회해 보면은 우리는 간이지급명세서는 십이, 칠월부터 십이월 부분에 다 일월, 그 다음 연도 일월달, 이월달들이 다 포함돼서 나옵니다. 그 말은 뭐냐면 간이지급명세서를 제출할 때 지급월이 일월, 다음 연도 일월이 됐든 이월이 됐든 다 포함해서 제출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간에 간이지급명세서도 마찬가지로 귀속연을 확정짓는 겁니다. 지금처럼. 지급명세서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간이지급명세서 예를 들어 사업소득자 같은 경우 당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귀속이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지급한 것들도 입력을 정상적으로 해놨을 상태에서 조회를 간이지급명세서를 한다면, 간이지급 사업소득자 여기잖아요. 조회를 한다면은 그 일월분까지 다 합쳐져서 십이월분에 십이월로 정리가 됩니다. 일용직 근로소득자의 부분하고 똑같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쨌든 귀속료를 확정시키기 위해서 간이지급명세서 또한 사실상 다음 연도 일월이든 이월이든 지급하는 사업소득이든 근로소득이 있다 하더라도 그 부분을 먼저 입력을 해놓고 간이지급명세서를 마감해서 제출해야 돼요. 사실상은. 이게 쉬운 게 아니죠. 시기가 틀어지니까 그래요. 근로소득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월에 지급한 것들은 어쨌든 이월에 지급한 부분인데 간이 뭐 그나마 그 지금 반기에 다음 달 말일까지인가 지금 근로소득자 신고하잖아요. 그럼 일월 말일까지 신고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간이지급명세서는. 그죠? 그런데 이제 결과적으로 이월에 지급한 거니까 시기가 어차피 간이지급명세서를 먼저 제출하고 이월분 지급분의 급여를 이렇게 신고하고 제출할 수도 있거든요. 상황이. 그렇게 되면 이제 정상적이지 않은 간이지급명세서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한 번씩 유념을 해야 되고, 어쨌든 간이지급명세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 다음 연도 지급분에 대해서는 입력만 돼 있다면 어떤 식으로든 끌어와져서 십이월에 십이월분 내지 하반기분으로 포함이 시켜서 신고가 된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간이지급명세서의 개별적 국세청 서식을 한번 읽어보세요. 거기 서식에 읽어봤었을 때는 기, 그렇게 기준으로 해서 입력을 해서 포함을 시켜야 된다고 서식에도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 부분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것은 지급명세서나 간이지급명세서를 제출하기 이전에 우리가 마지막 최종적으로 어, 그 금액이 데이터가 맞는지를 잘 확인해 보시고, 우리가 원천 어, 원천신고 검토표 부분 같은 경우도 한번 조회를 해서 프린트 해보셔서 확인도 하시고, 원천징수 이행상환 신고서도 확인을 하셔갖고 지급명세서 제출이 정상적으로 돼 있는지를 재차 확인을 할 필요성이 있겠죠. 왜냐하면 가산세 대상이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잘 보고 어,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전자신고, 지급명세서, 간이지급명세서 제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